동네방네 톡톡톡 매일 즐겁게 들어 행복한 생활 언제든 함께 나눠 숲속 마을 작은 도서관 이곳에서 모두 만나요. 동네 방네 톡톡.
안녕하세요. 구미시 강동지역 주민들이 함께 만드는 방송, 구미에서 유일한 마을 미디어 진평 숲속마을 TV 동네방네 톡톡 진행자 김정락입니다. 동네방네 톡톡, 오늘은 주민들과 함께 공개방송으로 23번째 시간 문을 열겠습니다. 호응이 없네요.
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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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이제 쫙 쳐야지. <laughs>
<laughs>
오늘은 진평 미래타운 소식 나누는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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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하면 텐션이 좀 떨어져요.
네.
네.
<laughs>
마음으로 이 텐션을 좀 올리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박정림 107동 대표님, 이윤정 106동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난 방송 나가고 난 뒤에 이웃들이 방송 보고 가족들이 뭐라 그러던가요?
저희 집에서는 우선 저희 집 막내 아이만 보고 난 다음에 우리 회장님 마을 흉내 내는 거.
네.
<laughs> 동네 톡, 예, 동네 방네 톡톡 따라하더라고요.
동네 방네 톡톡.
그리고 아직 제가 인지도가 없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아직 못 알아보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요. 뭐 우리 계속 방송에도 잘 못 알아봐요, 사람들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안 알아봐도 우리끼리 재밌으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윤정 씨는 어떻던가요?
저 지인들 아무도 안 보신 것 같더라고요.
네.
가족들도. <laughs> 네.
가족들도 안 봤어.
그냥 오늘도 간다 하니까 딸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 메인이야? <laughs>
<laughs> 아, 메인이냐? 그때는 고정이야 이래야지. <laughs> 난 고정 게스트야, 뭐 이런 고정 MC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
음, 음.
그랬어요.
몰라, 이제 안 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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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 고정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네, 고정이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언제까지 고정이냐면 우리 유튜버 그 실버 버튼 받을 때까지 고정.
어. <laughs>
<laughs> 아시겠죠?
세상에나.
네, 알겠습니다.
실버 버튼 받을 때까지 고정입니다.
네.
계속 우리 진평 미래타운 소식을 그때까지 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지난 시간에 우리 승강기 얘기했잖아요.
네.
그다음 두 가지 얘기할 건데 하나는 승강기와 주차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박정림 107동 대표님, 승강기 교체 지금 과정 진행 중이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진행됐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하게도 드디어 지난 11월 29일에 저희 수요일 날에 드디어 승강기 업체인 오티스와 저희가 계약 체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박수.
박수 좀 우리 저 관객들 박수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좋아. 리액션 좋아요, 레베카. 계약 체결 과정까지는 어땠나요?
네, 저희가 K 아파트에 입찰을 모두 총 3번을 했었는데 다 유찰이 되었습니다.
네, 다 유찰됐죠.
예, 그래서 저희가 만든 그 시방서에 맞는 견적을 두 업체로부터 받아서 우리 입대위가 외부 심사위원들과 함께 적격 심사제 평가를 통해서 업체를 결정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계약 완료하기 전까지 저희가 설치 가격을 가지고 줄다리기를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저희 회장님께서 정말 큰 힘을 쓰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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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laughs>
<laughs> 네.
K 아파트 우리 홈페이지, 국가 홈페이지다가 세 번이나 냈는데 유찰되어서 우리의 시방서가 좀 굉장히 타이트해요.
네. 네. 네.
굉장히 타이트해요.
네.
심지어 이제 뭐까지 있냐면 1층에 들어가는 입구에 양 벽에 대리석까지 다 넣는 걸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한데, 그러니까 업체들이 잘 응찰을 안 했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결국은 우리가 수의 계약인데 적격 심사제를 통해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러면 승강기 교체가 언제쯤 될까요, 이윤정 대표님?
네.
아마 2024년 4월 말쯤 교체 시작을 해서 7월 말쯤 공사 완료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계획이 4월 말쯤에 시작해서 7월 말쯤에 공사가 끝난다 이 말이죠.
계획은. 네. 네.
네.
그러면 승강기 설치업체와 계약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우선은 저희가 계약은 마쳤고요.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요.
네, 우선은 저희가 계약은 마쳤고요.
네.
지금은 이제 저희가 각 동 그 승강기에 지금 디자인 선정으로 이렇게 게시판을 지금 붙여두었거든요.
네.
그래서 승강기 내에 지금 세 개의 디자인으로 저희가 지금 주민들 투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예, 승강기 교체 업체는 저희 아파트 승강기 또 제작에 들어가게 되고 저희는 또 내년 3월에는 공사 이전에 가장 중요한 승강기 안전 점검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네네.
그리고 난 다음에 교체 공사가 한 3개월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디자인에 1번, 2번, 3번 있잖아요.
네. 네.
그 107동에는 몇 번이 제일 많던가요?
저희가 지금 1번과 2번이 거의 뭐 막상 막하, 예, 바뀌고.
많아요. 근데 우리는 3번이 좋다 그랬는데 3번이 적어 보니까 의외로. 거기는 106동은 어디가 많던가요?
<laughs> 네.
그 라인에는.
저희는 2번이요.
2번.
네.
대체적으로 2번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2번이 조금 검정색 계통인가요?
1번.
아니요.
1번이 검정색이고
1번이 검정색 계통 2번.
네.
2번이
네.
2번은 약간 골드에서 진한 골드라는가?
네.
실버.
3번이 골드 아닌가?
3번 황금색 같은, 아, 뭐 황금이나 골드나 뭐.
어, 어, 그렇구나.
<laughs> 네, 근데 3번은 의외로 되게 인기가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예, 예.
어. 그러니까 3번이 인기 많을 거랬는데 2번이 의외로 인기가 많아서.
네, 2번을, 네, 저도 2번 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는 표 안 했는데 2번이 우리 집이 돼 있더라고.
아.
그래서 집에 와서 누가 했네? 우리 딸이 했다 그러더라고.
<laughs> 젊은 분 친구들에게 벌써 맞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러게요.
네.
차근차근 하자 없이 잘 진행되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난 이제 우리 입주자 대표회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11월 달에 정기회의가 있었잖아요.
네.
그때 안건들이 어떤 안건들이 있었죠?
제가 기억나는 거는 이제 2024년 직원 급여 협의 건이랑 그다음에 직원들 퇴직금 가입 건이랑 장기 수선 충당금, 적금 만기에 따른 재적립의 건, 경매 세대 연체료 처분의 건, 그리고 103동 초소 CCTV 녹화기 교체 건 의결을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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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기타 안건으로는 이제 트리 장식 구매, 소방감지기 구매 건으로 기억을 하고요.
음, 음, 네.
자세한 결과는 각 라인 게시판에 회의록을 공개해 두었습니다.
네. 네, 네.
입대의 회의 때 입주민들께서도 함께 해주시는 따뜻한 정기 회의가 될 것 같아요.
함께 해주시면 굉장히 텐션이 떨어지는데 피곤하시죠?
네. 네.
<laughs>
그래도 이제 이거 즐거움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지금 이제 이윤정 대표님은 1년 다 돼가잖아요.
네.
동별 대표 되신 지.
그런가 봐요.
어우, 1년 12번, 11번 회의를 넘게 했죠.
네.
임시회의를 했기 때문에.
네, 네.
어때요? 회의해보고 결정해보니까 이제 1년의 소감.
1년의 소감이요?
네, 할만하다.
네.
할만해요.
네.
그래. 그래야지. <laughs>
<laughs> 근데 함께하는 그 다른 동대표님들 계셨으니까 할 만한 것
그쵸?
아, 맞아요.
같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동 대표님들이 좋아서 우리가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게 우리가 회의를 하잖아요, 항상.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딱딱하지 않고, 예.
유쾌하고
유쾌하고.
진짜 좀 마음을 정말 나눌 수 있는,
즐겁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다음 우리가 또 함께 잘 먹잖아요.
네, 뒤풀이도 가기도 하고. 네, 맞습니다.
뒤풀이도 가기도 하고 이러니까 좋아서 괜찮.
네, 맞습니다.
뜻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뜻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재밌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요즘 우리 마을에 주민들이 불편한 일이 하나 크게 발생했어요. 몇 년 전에, 한 3년 전에 주차 문제 해결을 했는데 요즘에 이제 주민들이 불편한 일은 주차 문제죠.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가 아파트의 최대 난제가 바로 주차 문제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특히 이제 야간에 외출하고 귀가하는 차량, 그리고 또 야간에 또 일하시고 퇴근하셨을 때 주로 뭐 자정 넘어서 새벽까지 자리가 없어서 몇백 인을 뺑뺑이 도시다가 결국에는 밖에 하시거나 아니면 이중 주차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중요한 건 아침에 차를 못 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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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하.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아, 그렇죠. 이중 주차해 놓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불편을 많이 겪고 계시는데 제가 알기로 우리 아파트가 지금 1000세대인데 약 한 960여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도록 해놨다고 하지만 사실은 저희가 한 가구당 차 소유가 지금은 거의 한 가구에 거의 이주차자, 두 차량이 정도 되잖아요.
네. 네. 두 차량 보통.
그런데 더 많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아파트가 지금 또 주차 공간이 턱없이 부족한 게 현실이고, 그리고 또 저희가 또 125cc 이상의 또 오토바이들이 제가 실제로 지금 오토바이 주차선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런데 큰 오토바이, 네, 그 100이라는 큰 오토바이는 사실 우리가 일반 주차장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좀 더 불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문제도 좀 최대 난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 1000세대 우리 아파트 1000세대에 960대 이상이 있다는 굉장히 많아요, 주차면이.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는 전체 차량 대수가 몇 대쯤 되죠?
네. 저희가 저번에 회의 때 그때 말씀 듣기로는 거의 한 1,500대 가까이, 예, 가까이가
1,500대 가까이. 그러니까 심지어 두 대뿐만 아니라 세 대, 네 대, 다섯 대까지 있는 가정이 있으니, 집이 있으니, 세대가 있으니까 주차면이 당연히 모자라는 지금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5대까지. 예. 네, 맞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다른 아파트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거 알아보기도 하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떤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까? 이윤정 대표님이 알아보신 방법.
저희 주민들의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입대인들이 열심히 회의를 했는데 방법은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네. 방법이 없다.
네, 솔직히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요.
근데 그래도 입주민들의 불편함과 입주민들께서도 저희들 이게 함께 어울려가는 이게 구성이다 보니 만들어가며 함께 해주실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몇 건의 의견들이 있었거든요.
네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1가구 2차량 이상부터는 주차요금 부과.
1가구 2차량 이상은 이제 주차 요금을 두 대부터 부과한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네, 우선 주차제.
또 우선 주차제.
예.
예.
우선 주차제는 차량 한 대는 우선 주차를 하시고 두 대부터는 다차량 스티커를 각각 배부해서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구역에만 주차하도록 하는 제도 제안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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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쎄요.
<laughs> 그 주차 공간도 마련해 줘야 되는 게 저희 숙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어. 어.
하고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네.
주민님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우선 주차제, 여러분 우선 주차제에 관한 유튜브 영상들이 있으니 찾아보시고 방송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1가구 1차량만 무료 주차 허용을 하고 2차량부터는 주차비를 부과하자.
네,
그래서 주차하는 대수를 좀 줄여보자 하는 안건들이 있는데요.
네.
여러분도 함께 고민해 주시고 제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우리 아파트에 있는 주차장 관리 규정을 개정해야 되겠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아파트가 현재 저기 관리 규약에 보니까 1가구 2주차까지는 사실은 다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 이상이 되게 되면 주차를 할 수 없게끔 관리 규약에 되어 있더라고요.
예. 예. 네. 아하. 예. 야, 다시 한번 더.
이게 1가구 2주차 이상은 이게 세대부터겠죠.
예. 예, 예.
없게 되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닌데 모두 다 주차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그거는 개정을 안 한 거구나.
네네. 아, 나, 에, 아니, 그 전에 주신 거.
원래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 잘못 올렸구나.
네, 주신 거. 아, 그런가요?
예.
<laughs> 음,
원래는 우리가 그 주차관리 규정을 만들 때는 모든 차량은 다 주차하는 걸로 했었어요.
네. 아, 모든 차량은. 아, 아, 근데 금한다라고 돼 있길래.
어.
아, 그럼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그 모든 차량은 지금 다 주차하게 돼 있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등록만 하면.
아, 등록만 하면.
예, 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현실상 저희가 이제 1가구 2주차 제가 사실은 기본인데 아까 저희가 언급 잠깐 했다시피 1가구 3차량 이상 심지어 5차량까지 있는 가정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한 가구도 없는데 또 혹은 또 한 가구 1주차인데는 그런 분들이 주차를 못하게 될 경우는 이게 형평성이 또 맞지 않아서 그래서 저희가 이게 관리 규약을 좀 개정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렇죠. 어, 네, 그렇죠.
네.
관리 규약이 아니고 주차장 관리 규정.
규정, 네, 관리 규정에, 네,
규정에 제20조 주차장 사용의 기본 대수 및 운영 방법을 규정해야 된다.
네, 네, 개정해야 될 거, 네, 개정해, 네, 그렇습니다.
개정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오토바이 주차에 대해서도 논의가 필요하고 논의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할 것인지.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지금은 125cc 오토바이 이상도 그냥 주차 한 면에 주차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그 이후에 이제 오토바이 주차장이 생겼기 때문에 그것도 좀 개정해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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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사실은 125cc 이상이 되니까 크기도 크고 하다 보니 그 기본 오토바이 주차 라인에 안 들어가요.
네. 아하. 아, 아,
그래서 오토바이 주민들 분께서는 주인분께서는 아마 차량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런데 저희가 그 안에 한 두 대만 넣어도 괜찮을 건데 각각 한 대씩 넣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또 주차할 또 일반 차량에 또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이 부분은 좀 시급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지하 주차장에 말씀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나눈 얘기를 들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주민님들은? 꼭 필요해요. 아, 그래, 각자 하는 일이 있어도 바쁘시네 다들. <laughs> 오늘 동네방네 톡톡 우리 두 번째 이제 주민들에게 우리 입대의 소식, 우리 아파트 소식을 알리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해보시니까
두 번째 출연이어도 여전히 떨립니다.
떨려요?
네. 근데 뭐 우리 또 106동 대표님하고 같이 하니까 또 든든하고요.
네.
그리고 또 회장님께서 또 역시나 잘 리드해 주시니까 네, 이제 좀 괜찮아지려고 하는데 이제 끝나네요.
아, 끝나죠?
네. <laughs> 네.
좀 아쉽게 해야 또 곧바로 또 우리 승강기 과정을 또 주민들에게 알리는 또 방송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윤정 대표님은 어떻습니까?
저도 긴장감은 여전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오늘 좀 많이 피곤해가지고 <laughs> 텐션이 많이 떨어지는데 다음 방송 때는 열심히 이쁘게 웃으면서 <laughs> 방송할게요.
어허. 아하. <laughs> 네. 안 웃으셔도 돼요. 여기 오면 웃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주민분들 얼마나 많이
<laughs> 네.
아, 맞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나 많이 보실지 생각하면 방송 못 해요.
보실지가 그게 잘 궁금합니다. 네. 네.
우리가 얼마나 재미있게 방송할지.
아, 우리 셋이요.
본래 우리의 이 그 슬로건이 뭐냐면 우리의 방송은 우리의 가족만 보는 방송.
네. <laughs> 심지어 가족도 잘 안 봐.
<laughs> 가족도 잘 안 봐.
<laughs> 아니, 가족도 잘 안 봐.
<laughs> 그러니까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처음에 우리 시작할 때 뭐 한두 명 시작했는데 지금 500명 가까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비약적으로 발전한 거죠.
음.
마을 미디어 이렇게 구독자 많은데 잘 없어요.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신경 쓰시지 말고 우리는 우리 일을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즐겁게 재미있게 하면 언젠가는 실버 버튼이 우리에게 오시는 <laughs>
네. 네. <laughs> 꿈이 좀 크신 거예요.
저희가 실버가 되고 나서.
<laughs>
<laughs>
그것도 좋지. 실버가 되고 나서 그때까지 하면 괜찮겠네요.
<laughs>
경로당 회장하고 총무하고 해가지고 그때도 하면 되겠네. 좋네.
아유,
알겠습니다. 동네방네 톡톡은 스스럼 없이 만나서 우리 이웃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로 떠드는 수다방입니다. 유튜브 채널 진평숲속마을 TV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박정림 107동 대표님, 이윤정 106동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동네방네 톡톡은 생각보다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 마을 주민 모두에게, 이제는 구미 시민 모두에게 활짝 열려 있는데요. 언제든지 이웃들을 뜨거운 가슴으로 맞이하겠습니다.
게스트 박정림, 이윤정, 시그널 음악 김주형, 촬영 박지아, 이경민, 제작 멘토 박지아, 그리고 MC 김정락이었습니다. 여기는 진평 숲속마을 작은 도서관 스튜디오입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늘 마지막 시그니처 메인 카메라를 보고 함께 인사합시다. 어떻게 할까요? 얘기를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다시 시작.
막내, 막내, 막내.
또 회장님 따라하려고 <laughs> 해봐라.
아니, 레베카 멍석 가니까 지금 <laughs> 너무.
동네방네.
<laughs>